오, 이쁘다.
운동할.
운동할 때 입으면 좋겠네. 색깔 좀 봐. 색깔 좀 봐. 오, 이쁘다. 밤색. 밤색.
요것도 운동할 때 입으면 이쁘겠다.
아니야, 요새 입으면 딱 좋아.
그지? 요거, 요 하얀색. 이 코트, 저기 녹색이 너무 이쁘네.
음,
근데 이게 78,000원 뿐이 안 해?
78,000원.
나도
이쁘다. 어, 이뻐. 어, 난 요거 이뻐, 요거.
어떤 거?
요거.
꺼내봐.
꺼낼 수가 없네.
이게 얼마야?
19,000원.
19,000원이야, 그게? 색깔이 이쁘다. 아니, 이거 말고 베이지 색깔이 이쁘다. 요거 앞에.
배치 색깔 아니다.
안 돼?
이건 뭐야?
그건 얼마야?
7만 원.
해봐. 이거는 살 빼서 입으면 되겠다. 어?
응, 응,
와, 근데 이게 그 세트에 19,900원이야?
응.
어?
어,
요 니트 종류도, 이건 얼마씩이야? 니트 종류는? 가격 24,000원?
24,000원.
색깔이, 보라색 한번 꺼내봐. 우와, 보라색 이쁘다.
뭐, 요런 잠바 살라고.
아니, 니트 입고 바깥쪽에 잠바를 이렇게 코디하니까 너무 이쁘다.
음,
이거는 그냥 어디 동네에서 왔다 갔다 캐주얼 외출복도 괜찮다, 그죠?
젊은 애들이 입으면 이쁘겠네.
요건 얼마야?
이거는 몰라. 32,000원.
32,000원?
응.
이 가죽이 뭐야?
아니야, 내 피.
내자? 이것도 이렇게 코디하니까 되게 이쁘다.
아우, 난 요런 색깔 이뻐.
어?
요런 색깔 이뻐.
요거 까만 것도
까만 거는 몰라. 59,000원.
59,000원. 어디 거야, 이게 브랜드가?
몰라.
여기 있네, 브랜드. 와, 이거는 저기 흰 바지에다가 코디를 너무 잘했다, 여기.
어머, 세상에.
새로 하는 거야.
그냥
여기 겨울 패딩 이거 세일이네. 초특가 세일. 여기 얼마야?
19,000원.
19,000원. 전부 다 19,000원, 29,000원이네.
응, 응, 응.
패딩이. 어? 요건 패딩 조끼네. 이거는 남녀 공용이야?
아니, 여자들.
근데 요것도 19,000원?
19,000원.
요거는 저기, 요거 니트는.
25,000원.
니트도 25,000원이야?
응,
요거 봐, 요거. 요것도 15,000원?
응.
어머, 이거는 뭐야? 이거는 저기 패딩이 아닌데 천이 고급스럽네.
네, 네 자. 응,
그럼 39,000원이야? 이거는 울이네.
응. 젊은 애들이.
25,000원. 너무 이쁘다.
착용 불가.
여기는 니트 전문점이네.
응. 이쁘다.
니트가 전부 다 이게 다 19,000원이네. 어?
아, 이건 19,000원.
아, 여기요. 19,000원.
19,000원. 너무 예쁘다.
요거.
밑에 주지 마세요.
요거는 29,000원, 요쪽은.
응.
아, 이거 색깔 봐.
너무 이뻐.
이게 저기,
가디건.
단추형이고, 요거는 라운드, 요거는
응. 라운드.
라운드, 이게 반폴라네.
반폴라.
가운데 이게 반폴라, 이게 라운드.
응.
그러네. 이것도 라운드네. 이것도 색깔이,
이거 예쁘다.
<clears throat> 요것도 전부 다 19,000원이야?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색깔 봐. 이거 하나 들어봐. 아니, 이거는 그냥 이거 입고 코트 하나 걸치고 그러면 끝이네.
응. 그러면 돼.
고리땡 바지도 이거 고급스럽다.
응. 39,000원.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요거는 정장, 단정장?
어. 그리고 일자 바지 있고.
이게 5,000원이야? 청바지가?
응,
다? 창고 정리 안 되네. 요건 3,000원이네, 다.
응, 응,
어?
응.
이게 수입 의류인 것 같아. 응. 이게 19,900, 9,900원?
9,900원.
요거는 4,900원에서 9,900원이네. 수입 의류야, 여기는?
원피스는, 응, 응.
여긴 다 수입 의류네. 야, 이거는 모자 달린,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내자야, 뭐야?
내자, 내자.
내자인데 뒤에 모자 달렸네.
응.
색깔이
깨도 붙였더라고.
연두색, 검정, 아이보리, 흰색.
응.
그 다음에 요건 뭐야? 요거는 <clears throat> 라운드 티네 19,900원.
이것도, 응, 응,
요거 봐, 요거 4만, 라운드 티.
어,
아이보리에다 검정 바지 입으니까 딱 맞네.
응, 딱 예쁘지? 어, 예쁘다. 이쁘다.
응?
잠바 여기서 봐야 되겠어.
잠바 여기서 볼래?
응.
다 이쁘다, 야, 이거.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응? 요거.
아니, 어, 예쁘다. 이것도 25,000원이야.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이야.
여기는 이게 오리털이 전부 다 29,900원, 19,900원이 균일이네.
응, 29,000원. 균일 가격이야.
근데 이렇게 싸.
응, 이런 게 유행.
앞쪽으로 봐. 아, 살 빼서 입으면 딱 이쁘겠다.
여기가
응. 진짜. 그냥 수입 의류야?
수입물이야.
전부 다 6,900원?
6,900원.
다 6,900원이야, 이게?
응.
그것도 6,900원이야? 아니, 왜 이렇게 싼 거야?
그렇게 하는 건데, 6,900원이야.
<clears throat> 이것도 6,900원이야?
어, 가발이야.
저 뒤에 봐, 뭐 뒤에. 그 뒤에 그거.
그거 괜찮다. 이거는 가을에 입으면 딱 좋겠다.
응. 이것도 있잖아.
그거 말고 뒤에 그 가디건 한번 꾸며. 가디건도 이쁘다.
응. 18,000원.
머플러가 18,000원이야, 이게?
응, 응.
이게 울이네.
이런 게 좋지.
나는 그냥 그거 말고 이렇게 단색으로.
그러니까 이 손을 말고 손 없는 거. 색은 이거 해보면 좋겠다, 이거.
어떤 거?
이거.
요거?
응,
이게 18,000원이야?
응. 아, 이쁘다. 이 색도.
이게 저기 버버리 스타일이네.
어, 너무 이뻐, 버버리. 응. 너무 이쁘다. 이 색은 딱 좋네.
요건 니트야?
이건 위에는 니트고,
이게 조끼가 15,000원이야?
응, 응, 15,000원.
색깔이 아이보리, 밤색, 검정, 저 핑크 봐, 뭐 핑크.
밤색. 응, 검정, 핑크.
핑크가 제일 이쁘다. 이거는 진짜 이쁘다. 저기 뒤에 검정. 요거 누빔 코트.
응.
이게 달려있는 건가? 모자가? 한번 봐.
아니야. 어, 달려있는 거네.
모자가 아니라 아예 달려있어?
아니네.
아니야?
응,
이것도 이쁘다, 색깔.
응,
이게 조끼가 10,000원이야?
응. 조끼가 10,000원이네.
반폴라도 10,000원이네.
어머, 너무 이쁘다.
그 다음에 여기 봐, 요거. V 10,000원.
이것도 10,000원.
이 오리털도 19,000원이야? 여기 다 19,000원이네.
어, 또 19,000원이네.
여기 할머니들이 입는 건가, 이거?
그래. 이게 45,000원이야.
이게 45,000원이야? 세일?
45,000원. 응, 세일.
요거 봐, 요거.
어머, 22,000원.
이거 연핑크 22,000원인데, <clears throat> 요것도 이쁘다.
응. 다 젊은 사람들이야.
이건 뭐야? 여기 오리털이 전부 다 29,000원이네, 이게.
어, 오리털이네.
이게 전부 다 29,000원이야?
어, 어.
이거 봐.
잠바가. 어우, 너무 이쁘다.
요거는 39,000원이네.
어, 39,000원.
아우, 이런 귀여운 거 좀 봐라.
응?
귀여운 조끼.
이건 하은이 입으면 이쁘겠다.
응, 응.
여기는 전부 다 5,000원 균일이네. 와, 이거는 진짜.
이쁜 거 봐. 19,000원이야. 보통 19,000원, 20,000원, 29,000원, 39,000원.
근데 이거 조끼는 아니네.
조끼는 아니야.
그래? 색깔이 뭐뭐지? 조끼, 뒤에는 조끼구나, 이게.
니트가 10,000원이네.
이건 뭐야? 이걸 뭐라 그래?
이것도 자켓이라 그러지.
자켓?
응.
요것도, 가디건. 자켓은 지금 색깔이 하나, 둘, 셋, 네 가지 색깔인데, 요거 잉크색도 이쁘다.
너무 이쁘네. 응. 아이고. 어머, 세상에.
이게
오리털인데 19,000원이네.
오리털인데 전부 다 19,000원이야?
응, 응. 오, 이거 그거야. 2만.
응? 응.
잠바, 오리털 잠바 29,000원.
응. 이것도 29,000원이야, 전부 다?
응, 29,000원.
여기 니트도 한 벌에 29,000원이네, 이거 봐.
응,
추천 상품. 이거 봐.
이쁘다.
이것도 전부 다 이쪽에 있는 것도 29,000원이야.
29,000원. 히트 상품이래.
응?
히트 상품. 이것도 세트, 세트가 2만.
세트가 29,000원이야?
응.
와, 이거 봐, 이거. 롱 드레스, 니트 드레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여기 39,000원이야?
응.
여기는 전부 다 10,000원이네. 대박이네.
여기는 10,000원.
응.
1원. 29,000원.
아, 29,000원이야, 이게?
응. 아우, 이쁘다. 색. 드레스도 이쁘고. 29,000원.
요, 이게 지금 10,000원인 거, 왜 밑에 청바지는 11,000원이고,
위에 거기 10,000원. 19,000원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세트가 29,000원이네. 밑에 이거하고. 이게 울이야, 뭐야?
그리고 니트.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10,000원이네.
이게 10,000원이네.
일로 와봐. 여기 조끼 봐.
예쁘다.
응.
조끼도 10,000원.
응.
얘는 29,000원.
요건 25,000원이네.
25,000원. 이것도 10,000원. 자꾸 9,000원. 초록색 이쁘. 이쁘다. 이 니트가 12,000원이네.
응?
이 니트가 12,000원. 이쁘다. 어머, 이뻐. 다 보여. 아, 귀여워. 치마가. 아, 이쁘다. 색깔 좀 봐.
응. 검정하고 매치가 되니까 위에는 와인색이지.
와인색.
여기는 약간 브라운인데 엷은 브라운이니까 매치가 되네. 위에는 여기
하늘색.
엷은 하늘색에 이게 무슨 브라운색이라고 그러나?
노란색이야.
바바리가 너무 이쁘다, 색깔이.
아니, 좀 따뜻하게 걸쳐 입으라고.
요거는 파카가 15,000원에?
자기 거려면 딱 저긴가 봐.
조끼 아니야.
근데 요 티도 이거
아, 뒤에도 파카, 뒤에는 파카인데.
아니, 어두워 보였어. 그래서 밝으면
와, 이거. 와. 아니, 날씬하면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야.
이쁘다.
아, 이거 봐. 이게 다 29,000원.
이쁜 거 많다. 그래야지.
땅을 파고서 5,000원 나오는 거야.
오리털 조끼가 이게 15,000원, 패딩이 이 슬림 경량 패딩이 이게 29,000원이네.
엄마 이런 조끼 좋아하잖아.
오, 이쁘다. 지금 입으면 딱 좋아.